어디 있노 해저터널은? 아, 이기다 이거. 가보자. 찾기 어렵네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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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어우씨, 어우씨. 아씨, 높으네 이거. 뭐고 저거? 저 뭐고? 깨이건데 깨이거. 저 뭐고? 뭐 또 타는 거 있네. 아씨, 저거 신청할걸 안 했는데. 미끄럼틀 많이 타네. 아씨, 아, 미끄럼틀 타고 오네 저거. 아, 나도 저거 타고 올걸. 아씨, 몰랐네. 아, 케이블카만 했어. 뭣도 모르고. 저거 또 있네. 요리도 오네. 많이 타네. 아씨, 저거 재밌겠는데. 저리도 오고 저리도 오고 양쪽에서 막 놓기 나오네.
이 추운 겨울날, 아, 저거는 리프트 타고 가는가 봐. 리프트 타고 가서 저거 타고 내려오고. 아, 이거하고 별개인가? 또 올라가려나. 아, 얘가 끝이다. 아이, 뭐고. 아, 가운데 손가락인 줄 알았네. 욕하는 줄 알았네. 아, 깜짝 놀랐네. 아, 이제 집에 간다. 이제 뭐 터널 봤지? 케이블카 탔지? 산꼭대기 갔지? 오늘 뭐 다 일 다 했다. 저 뭐고? 파워보트. 버스가 이거 뭐 사람이 너무 많이 탄 거 아니야 이거? 가라앉았는데. 제출 시 10% 할인. 파워보트. 사람 너무 많이 타는데 저거. 잘못 찍은 거 아이가? <laughs>